앞으로 카페에선 이 음료 시키세요. 체중 관리와 혈당 감소가 동시에 일어납니다. 일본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. 카페에서 흔히 마시는 이 음료가 몸속 중요한 호르몬을 올려주며 살과 혈당을 동시에 관리해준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. 이 호르몬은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데 수치가 높을수록 당뇨와 비만, 그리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정상 체중인 성인에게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는데요. 하루 세 잔 이상 이 음료를 마신 그룹에서 그 수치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. 즉, 일상에서 꾸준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대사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. 그렇다면 살과 혈당을 동시에 줄여주는 이 음료, 과연 무엇일까요? 화면 두 번 누르고 구독 버튼 누르면 우리 가족이 건강해집니다.